그 충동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거의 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메시지를 보내고 싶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멈춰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 순간, 그것은 두려움도 의심도 아닌 바로 당신을 중심으로 되돌려주는 의식입니다. 그 순간부터 보이지 않는 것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단지 침묵처럼 보이는 행동은 사실 강력한 에너지 재구성의 시작입니다. 우주는 말이 아니라 당신이 발산하는 진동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결핍이 아니라 의식으로 행동하지 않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주변의 에너지장을 변화시킵니다. 신경과학자이자 인간의 마음과 에너지를 연구하는 조 디스펜자는 당신이 반응을 멈추는 순간이 바로 창조가 시작되는 순간이다 라고 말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동적인 반응을 멈추고 그 메시지를 보내지 않을 때 양자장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나타날 수 있는 공간을 창조하게 됩니다. 침묵은 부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가 완벽하게 이해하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우주는 느낍니다. 아무 말이 없어도 일상이 똑같이 흘러가는 것 같아도 미묘한 변화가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을 연결하는 에너지장은 실재하며 그것은 필요가 아닌 일관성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느껴야 할 것을 외부에서 찾는 것을 멈출 때 에너지장은 균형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균형은 곧 자기장을 형성합니다. 양자물리는 이를 파동의 붕괴라고 설명합니다. 의식적인 관찰을 통해 새로운 현실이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통제하려는 시도를 내려놓을 때 에너지는 스스로 재구성되기 시작합니다. 기대에 묶여있던 것들이 자유로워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흐름을 억지로 밀어붙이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 자신이 흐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은 깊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자제할 때마다 우주의 신뢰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뢰는 창조의 주파수입니다. 당신은 방향을 잃고 헤매는 입자가 아닌 분명한 의도와 명료함으로 어떤 현실을 경험할지 결정하는 관찰자가 됩니다. 그 침묵 속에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포털입니다. 과거의 패턴은 잃을까 두려워 행동하는 것이었고 새로운 패턴은 아무것도 잃을 수 없다는 확신에서 나오는 진동입니다. 그것은 에너지가 방향을 바꾸는 순간입니다. 절망에서 의식으로, 결핍에서 충만함으로. 독일 출신의 천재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그것이 전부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의 모든 행동, 모든 생각, 그리고 모든 감정이 우주의 진동에 서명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주는 양자 거울처럼 당신이 투사하는 것만을 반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침묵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주파수를 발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파수는 말합니다. 나는 이미 완전하며 내가 느끼는 것을 외부로부터 증명받을 필요가 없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에너지는 당신을 위해 일하기 시작합니다. 상대는 그것을 느끼고 인식하며 내면에서 어떤 변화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양자장은 일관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관성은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됩니다. 힘은 매달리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여도 고요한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진정한 힘은 통제에서 나오지 않고 허용하는 데서 나옵니다. 그리고 허용은 보이지 않는 것을 신뢰하는 자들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존재가 됩니다. 거리는 단절이 아니라 미묘한 연결로 바뀝니다. 당신은 더 이상 소음을 내지 않고 빛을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당신이 내려놓고 신뢰하며 그저 진동할 때 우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일상은 그대로 흘러가고 메시지 하나 없이 날들이 지나가며 겉보기에는 모든 것이 안정되어 보입니다. 그러나 당신들 사이의 에너지장은 이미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침묵은 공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공간은 우주가 스스로를 재조직하는 언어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인간의 몸이 맥동하는 전자기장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생각과 감정 하나하나가 양자장으로 진동의 서명을 보냅니다. 누군가 감정적으로 분리될 때 그것은 단순한 상징적 행동이 아니라 진짜 주파수의 변화입니다. 이 지점에서 상대는 이유를 모른 채 무언가 달라졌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물리적인 부재가 에너지적 존재로 바뀝니다. 그는 자신을 지탱하던 패턴, 예측 가능성, 즉각적인 반응, 통제, 이 사라졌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인간의 뇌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면 일관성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일관성이 더 이상 당신이 그에게 다가가는 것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대신 그가 자신의 에너지를 조정해야만 당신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반전이야말로 변화의 핵심입니다. 힘의 중심이 바뀌는 순간이며 에너지의 조용한 게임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디스펜자는 자주 말합니다. 당신이 예전의 자신을 벗어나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끌어당길 수 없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결핍과 필요의 신호를 보내는 것을 멈출 때 에너지 의존의 사이클이 끊어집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은 자급자족의 진동으로 전환되고 그가 늘 받던 에너지 공급이 멈추자 그의 에너지장은 균형을 잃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의 침묵은 더 이상 편안하지 않습니다. 기억들이 촉발되고 잠들어 있던 감정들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남긴 공백은 그 안에서 점점 커지며 잃어버린 것의 메아리처럼 울려 퍼집니다. 이 모든 것은 조작이 아닙니다. 순수한 물리학입니다. 당신이 주파수를 바꾸면 에너지장은 반드시 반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종종 상대가 당신을 다시 찾게 되는 순간은 당신이 이미 더 이상 그를 필요로 하지 않는 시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의존의 에너지가 자유의 진동으로 대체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유는 저항할 수 없을 만큼 매력적입니다. 그것은 부족함이 아니라 충만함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끌림을 만들어냅니다. 에너지장은 이 일관성을 읽고 그 새로운 상태를 반영하는 경험들을 다시 보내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뇌와 심장이 안테나처럼 작동한다는 사실입니다. 두 기관이 조화를 이룰 때 전자기적 일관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증폭됩니다. 이것은 곧 당신이 평화를 선택하고 깊이 숨을 쉬며 인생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순간 실제로 당신의 진동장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도 감지됩니다. 그는 이유를 모를지라도 느낍니다. 예전의 당신과 지금의 당신 사이의 에너지 차이를, 통제의 부재와 고요한 존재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요함이 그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비전 있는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는 말했습니다. 우주를 이해하고 싶다면 에너지와 주파수, 그리고 진동으로 생각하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바로 그것으로 설명됩니다. 단절처럼 보였던 것은 사실 재정렬입니다. 두 진동이 더 이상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우주는 각자가 자기 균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진동이 상승하면 현실은 그 새로운 진동에 맞춰 조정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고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양자장은 항상 일관성을 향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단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곁에 있을 때 느꼈던 감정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는 사람 자체보다 그 에너지를 그리워합니다. 가벼움, 존재감, 그의 세상을 더 생기 있게 만들던 진동, 그리고 그 순간 침묵은 더 이상 공허가 아니라 거울이 됩니다. 그는 자신을 그 안에서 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만들어낸 그 공간 안에서. 이것이 바로 집착을 놓는 것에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그것은 에너지 회귀의 과학이며 당신이 놓아주는 것과 우주가 되돌려주는 것 사이에서 펼쳐지는 하나의 춤입니다. 당신의 진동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이 무엇이 되었는가라는 에너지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전환점은 조용히 시작됩니다. 아무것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마침내 이해하는 순간, 역설적으로 바로 그때 모든 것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양자장은 노력이 아니라 존재의 상태에 반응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결과를 통제하려는 시도를 멈추는 순간 결과는 당신을 향해 다가오기 시작한다. 이것이 의식적인 항복의 원리입니다. 당신이 필요의 무게를 내려놓는 순간 에너지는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침묵은 더 이상 저항의 표시가 아니라 강력한 행위가 됩니다. 그는 반면에 이름 붙일 수 없는 혼란을 느낍니다. 무언가가 바뀌었고 그의 몸은 머리가 이해하기 전에 반응합니다. 이전에는 가볍게 느껴졌던 부재가 점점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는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끌림을 느끼고 어떤 장이 자신을 다시 끌어당기는 것을 감지합니다. 그것이 바로 에너지가 균형을 회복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내면의 조화를 이루는 동안 우주는 주변의 모든 것을 재정렬합니다. 이 안에는 복수도 조작도 없습니다. 단지 에너지 일관성의 자연 법칙만이 작동할 뿐입니다. 조화를 이루는 진동은 결국 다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의식이 있습니다. 당신이 일관된 상태에 들어서면 몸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마음은 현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핍의 감정은 풍요의 주파수로 대체되고 당신의 에너지장은 확장됩니다. 이 확장은 감지됩니다. 그래서 침묵 속에서도 상대는 무언가가 자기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느낍니다. 그의 마음은 저항하려 하지만 몸은 그 에너지장을 알아봅니다. 그것은 연결의 진동 기억이 그를 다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디스펜자는 감정이 창조의 연료라고 가르칩니다. 사랑, 감사, 평화는 단지 감정이 아니라 몸과 양자장을 동시에 재프로그래밍하는 측정 가능한 주파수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진동 안에 머무를 때 당신은 문자 그대로 하나의 자기장이 됩니다. 이 상태에 공명하는 모든 것이 당신에게 끌려옵니다. 공명하지 않는 것은 사라집니다. 이것이 진정한 내면의 연금술입니다. 고통을 확장으로 바꾸는 것. 첫 번째 큰 클라이맥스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더 이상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침묵은 행동의 부재가 아니라 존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행동입니다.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당신은 관찰자가 됩니다. 그리고 관찰자는 현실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그가 설명을 찾고 있을 때 당신은 이미 완전히 다른 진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주파수의 차이가 바로 과거와 미래를 가르는 새로운 경계가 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깨닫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결코 당신 경험의 중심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는 단지 당신의 진동 상태를 비추는 하나의 거울이었을 뿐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힘을 회복할 때 반복의 사이클이 끊어지고 새로운 시간선이 열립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에너지장은 놀라울 정도로 정밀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이 나타나고 동시성의 징후들이 하나의 확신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은 인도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만들어졌던 의식 수준에서 해결될 수 없다. 지금 일어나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상대의 행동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관계가 존재하던 전체 에너지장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동의 진화입니다. 그는 그 차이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균형을 잃은 모든 에너지는 본능적으로 조화를 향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에서 에너지의 게임은 완전히 반전됩니다. 이전에 쫓음이었던 것이 이제는 자기장이 됩니다. 기대였던 것이 관찰로 바뀝니다. 그는 당신의 부름 때문이 아니라 에너지장이 그를 밀어내듯 이끌기 때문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우주가 스스로 두 극 사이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평화를 느낍니다. 그것은 응답도 존재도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는 평화입니다. 그저 에너지가 이미 당신을 위해 작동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는 상태입니다. 침묵은 음악으로 바뀌고 모든 부재는 확장의 기회가 됩니다. 당신은 마침내 이해합니다. 진정한 힘은 누군가를 끌어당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은 진동 속에 머무름으로써 그 주파수에 공명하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게 하는 데 있다는 것을. 그리고 에너지장이 계속 정렬되는 동안 더 큰 무언가가 준비되기 시작합니다. 우주가 단순히 반응하는 수준을 넘어 이제는 명확하게 당신을 위해 공모하기 시작하는 다음 단계가. 그는 이제 그 부재를 거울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외면하려 합니다. 그냥 일시적인 감정일 뿐 곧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올 것이라며 자신을 설득합니다. 그러나 에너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고요했던 그의 몸이 지금은 침묵 속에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과 안절부절 못함이 스며듭니다. 그의 마음은 논리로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지만 양자장은 이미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당신은 에너지적으로 거리를 두었고 그 거리는 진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우주에서 모든 진공은 반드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마치 자신에게 꼭 필요했던 무언가가 자신의 주파수 밖으로 빠져나간 듯한 공허함을. 조 디스펜자는 몸은 우리가 살고 있는 감정 상태의 반영이다 라고 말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에너지에 익숙해져 있다가 갑자기 그 에너지가 상승하면 그의 신경계는 즉시 그것을 감지합니다. 그는 습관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가 방출하던 진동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고요함은 침묵으로 바뀌고 침묵은 거울이 됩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멈출 수 없는 질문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정말로 앞으로 나아간 걸까? 내가 이름조차 모를 무언가가 왜 이렇게 그리울까? 이 혼란은 바로 에너지장이 재정렬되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그가 답을 찾고 있을 때 당신은 평화의 진동 속에 있습니다. 찾음의 에너지는 이제 창조의 에너지로 대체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결핍의 신호를 보내지 않고 자급자족의 주파수를 발산합니다. 바로 그 진동이 에너지장의 흐름을 다시 활성화시킵니다. 그는 자신이 서사의 주도권을 잃었다는 것을 느낍니다. 에너지 게임의 방향이 바뀌고 힘의 중심도 이동합니다. 이는 조작이 아닌 진동의 일관성입니다. 우주는 각자가 발산하는 에너지의 정확한 반영을 돌려줄 뿐입니다. 물리적인 부재는 이제 의식의 촉매가 됩니다. 그는 기억을 더듬기 시작합니다. 웃음소리, 대화, 눈빛의 반짝임, 이제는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순간들, 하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는 예전과 지금 사이의 진동 차이를 느낍니다. 의존의 에너지가 사라졌고 그 자리에 남은 것은 고요한 힘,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끌리는 평온함입니다. 그는 이해하려 하지만 에너지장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직 느끼게 할 뿐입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말했습니다. 우주의 비밀을 이해하고 싶다면 에너지와 주파수, 진동으로 생각하라. 지금 당신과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전에는 뒤섞여 있던 두 개의 주파수가 이제 분리되어 각자의 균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은 이제 일관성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진동합니다. 그의 에너지는 아직 흔들리고 있으며 그 간극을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조율하려 애씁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그리움처럼 느껴지지만 그보다 훨씬 깊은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공명하고자 하는 진동의 움직임입니다. 이 두 번째 클라이맥스에서 시간은 당신의 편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전의 정체처럼 느껴졌던 순간들이 이제는 잉태의 시간으로 보입니다. 침묵은 새로운 현실이 형성되는 자궁이 됩니다. 당신은 미묘한 신호들을 감지합니다. 동시성, 우연, 아무 이유 없이 떠오르는 기억들, 에너지장이 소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드러날 무언가의 메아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주는 조급함이 아닌 일관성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일관성은 신뢰라는 진동으로 나타납니다. 상대성 이론을 풀어낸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언가가 움직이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갑작스러운 열정도, 피상적인 그리움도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연결의 진동 기억입니다. 그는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존재를 느낍니다. 마치 한때 자신을 완성시켜 주었던 에너지가 다시 그의 안에서 뛰기 시작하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침묵의 힘입니다. 진짜였던 것을 무의식 깊은 곳에서 다시 알아차리게 만드는 힘. 그리고 그가 자신이 느끼는 것을 이해하려 애쓰는 동안 당신은 이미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에너지는 오직 공간이 있는 곳으로만 흐른다는 것을, 진정한 사랑은 통제가 아닌 자유 위에 존재한다는 것을, 집착을 놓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니라 신뢰의 가장 높은 형태라는 것을. 양자장은 통제를 내려놓고 믿음으로 진동하는 자에게 보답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내려놓음 안에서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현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새로운 진동을 중심으로 우주는 재정렬되기 시작합니다. 그는 돌아가야 한다는 내면의 충동을 느낍니다. 당신이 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왜냐하면 그의 깊은 곳 어딘가에서 진정한 균형이 당신의 진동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때 돌아옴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응답입니다. 하지만 에너지장은 아직 더 큰 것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최종의 계시. 모든 것이 놓아졌을 때 그것은 더 높은 형태로 되돌아오며 내면의 힘은 순수한 자기장으로 변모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에너지장이 완전히 드러납니다. 진동은 최대치의 일관성에 도달하고 이전에는 단순한 부재였던 것이 이제는 확장된 존재로 변합니다. 그는 그 충격을 느낍니다. 마음은 여전히 저항하려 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압니다. 무언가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바뀌었다는 것을. 조 디스펜자는 말합니다. 당신의 내면이 외부 환경보다 강해질 때 당신은 자기장이 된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이제 안정적이고 빛나며 자율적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도 이 진동 앞에서 무관심할 수 없습니다. 우주는 연쇄 반응을 시작합니다. 우연이 반복되고 신호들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는 다시 나타납니다. 아주 단순한 몸짓, 짧은 메시지, 침묵이 만들어낸 모든 것을 말없이 드러내는 눈빛. 이것은 조작이 아닌 에너지 물리학입니다. 높은 진동은 스스로를 끌어올릴 준비가 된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부재는 이제 거울이 되었고 그 거울은 결핍이 아닌 힘을 반사합니다. 그는 같은 지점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제 그를 깨운 근원으로 이끌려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제 충만함의 상태에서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붙잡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진짜인 것은 언제나 길을 찾아 돌아온다는 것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너지는 창조되거나 파괴되지 않는다. 단지 변형될 뿐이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사라진 것이 아니라 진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에너지장이 완전하게 닫힙니다. 균형이 회복되고 외부에서 찾던 힘은 이제 당신의 내면에서 고동칩니다. 더 이상 끌어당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자신이 바로 자기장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시작된 그곳에서 마무리됩니다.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한때 불편하게 느껴졌던 침묵은 이제 변화의 포털로 드러납니다. 조 디스펜자는 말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를 다스릴 수 있을 때 시작된다. 이제 당신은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합니다. 당신은 놓아줌으로써 잃은 것이 아니라 확장한 것입니다. 멀어졌다고 느꼈던 모든 순간은 사실 우주가 주파수를 재정렬하여 모든 것이 올바른 진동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단순한 그리움이 아니라 차이를, 이전에는 안정감을 찾고자 했던 에너지가 이제는 신뢰를 발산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곳을 건드립니다. 진정한 사랑이 결핍이 아닌 의식으로 존재하는 에너지장.
당신은 이제 풍요의 진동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끌어당기고 싶은 것의 거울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멈춤, 모든 침묵, 모든 숨결이 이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주는 진실로 진동하는 자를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순환이 완성됩니다. 당신의 것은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인식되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사랑의 진동에 머무를 때 사랑은 언제나 스스로 돌아오는 길을 찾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일깨웠다면 댓글로 당신을 가장 깊이 울린 한 문장, 통찰 혹은 침묵이 당신의 삶에서 작용했던 순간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나눔은 같은 여정을 걷는 다른 이들에게 큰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의미 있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래야 유튜브가 당신이 이런 고진동, 의식을 확장하는 콘텐츠를 계속 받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 나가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이미 화면에 뜨고 있어요. 클릭해서 이 내면의 변화 여정을 계속 이어가 보세요. 다음 이야기는 마음의 힘이 당신을 어디까지 이끌 수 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